요즘 많은 문과생분들이 취업에 어려움을 겪고 개발자의 길을 걷고자 합니다. 저도 문과생으로 졸업해서 남들 부럽지 않게 외국계 컨설팅 회사에서 근무할 기회가 있었지만 오래 일하지 않고 이 길이 제게 맞지 않다고 판단하여 개발자의 삶을 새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프로그래밍이 컨설팅보다 우월하다든지 문과생이면 절대로 취업을 못한다는 극단적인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 제가 문과생으로서 나름 잘 취업하고도 느꼈던 한계들, 그에 비해 개발자가 되고 나서 느끼는 장점들에 대해 지극히 주관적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성장할 수 없는 업무. 컨설팅이란 한 기업의 현재와 미래를 결정짓는 선택을 돕기 위해 경영상의 조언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언을 하기 위한 백 데이터를 잘 찾고 찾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미래 시장에 대한 예측을 제시하고 미래 시장에서 주도권을 잡기 위한 선택을 추천하는 일련의 과정을 반복합니다. 저는 주로 백 데이터를 조사하고 담당 이사님이 클라이언트에게 보여줄 PPT 자료를 제작하는 업무를 했습니다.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나는 건 월요일 아침 8시에 인턴으로 첫 출근을 해서 팀원분들께 인사를 드렸는데 이사님이 마지막 순서로 인사하시면서 그래도 오늘은 첫날이니 12시 전에는 퇴근하세요 라고 하셨고 팀원분들이 다 같이 웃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그게 농담인 줄 알았는데 그날 새벽 1시에 퇴근하고 이후로 퇴사 전까지 평균 2시 퇴근하거나 저녁 시간에 맞춰 퇴근해서 고객사와의 회식에 끌려갔습니다. 결국 집에 도착하는 건 12시가 넘었는데 초반에는 회사에서 모범택시 잡아준다고 좋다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쁘게 하루를 보내고도 퇴근할 때가 되면 나 오늘 뭐 했지? 라는 질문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뭔가 바쁘고 하루 종일 긴장하고 최선을 다했는데 그래서 오늘 이룬 게 있거나 최소한 배운 게 있나? 라고 질문했지만 답은 없었습니다. 제가 컨설팅을 하면서 대부분의 시간을 구글링하거나 PPT 수정하면서 보냈습니다. 덕분에 구글링 실력이 많이 늘고 PPT 단축키도 거의 다 외웠지만 새벽 2시에 퇴근하면서 하루 종일 이 두 가지를 했다는 건 견디기 쉽지 않더라고요. 물론 시간이 더 지나서는 저도 컨설팅 방향에 대해서 같이 논의하고 의견을 개진하기도 했지만 업무 시간 기준으로 보면 이건 1% 이하에 해당하고 나머지 99%는 결정된 사항을 되게 만들기 위한 단순 반복적인 노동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루하루가 지나면서 자부심보다는 자격감이 쌓였고 10년 뒤에 내가 이직하고자 하면 누군가 나에게 더 높은 연봉을 제시할 만한 기술이 있을까? 아니면 손도 빠르고 머리도 빠른 신입사원들 여럿을 뽑아서 나를 대체할까? 라고 물어봤을 때 안타깝게도 후자의 가능성이 훨씬 높아 보였습니다. 물론 문과라고 해서 모든 업무가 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거나 개발자라고 해서 하루하루가 성장으로 가득 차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문과생 중에서 취업이 잘 풀린 케이스임에도 불구하고 업무의 대부분이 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았고 그에 비해서 개발자로 업무를 시작한 뒤에는 약간의 의지만 발휘하면 발전할 기회들이 항상 있었습니다. 저는 C++로 개발을 시작했지만 AI 분야에 관심이 생겨서 코세라의 AI 강의를 수강했고 그 뒤엔 데이터 분석에 대한 이론을 배우고 파이썬으로 직접 웹 크롤링을 해봤습니다. 물론 이 정도는 교양 수업 듣듯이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걸 배운 건데 이렇게 가볍게 배워볼 건 강의를 들어보면서 성장할 수 있고 그중 진지하게 커리어로 삼고 싶은 것에 대해선 더 깊게 파서 이직을 하거나 직접 서비스를 개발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럼 10년 뒤에는 지금 하는 개발 분야가 아닌 AI나 데이터 분석 쪽으로 가서 미래에 더 가치 있는 개발자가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고 그 가능성이 제 회사 생활에 큰 만족을 주고 있습니다. 나는 늘 똑같은 게 좋아. 변화는 너무 힘들고 불편해 라고 생각하신다면 단순 반복의 업무도 잘 맞을 수 있지만 제가 주변에서 봐왔던 많은 분들은 결국 싫증이 나거나 회의를 느껴서 연봉을 깎아서라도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찾아서 떠났습니다.
열정을 쫓아 살아야 한다, 돈은 중요하지 않다 등의 말을 하려는 의도는 전혀 없습니다. 다만 생각보다 사람들은 자기가 진짜로 뭘 원하는지를 잘 모른다는 겁니다. 그러니 본인이 진짜로 성장 없이 30년 혹은 40년을 근무해도 만족할 수 있을지, 아니면 생각보다 나는 정체되어 있는 걸 답답하다고 느끼는지를 잘 고민하며 메타인지를 위해 노력해보면 저처럼 맞지 않는 회사에 들어가기 위해 준비하는 시간을 아낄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불공평한 평가. 컨설팅에서 느꼈던 두 번째 한계는 바로 평가의 공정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물론 전 세계 어느 회사도 완전히 공평한 평가를 하는 곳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사람이 평가를 내리고 그 평가에는 주관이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무리 시스템을 만들고 객관성을 부여하려고 해도 100%는 절대 불가능할 겁니다. 하지만 컨설팅 회사에 있을 땐 객관적인 지표를 평가받는 것이 주관적인 영역보다 훨씬 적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컨설팅이라는 업의 본질은 고객에게 좋은 솔루션을 제공하고 그에 대한 보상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그 솔루션에 얼마나 기여했느냐가 곧 평가의 기준이 되는데, 그 솔루션을 만드는 데에 많은 사람들이 같이 작업을 하다 보니 누가 뭘 했는지가 명확하게 구분될 수 없습니다. PPT를 나눠서 만드는 것도 아니고 백 데이터를 수집할 때마다 담당자의 이름을 걸어놓고 비율을 계산할 수도 없고, 비율을 계산할 수 있다고 해도 문제가 되는 건 각 데이터마다 중요도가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즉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이 거의 없다는 거죠. 이러다 보면 평가를 받는 사람들은 뭐 하나 눈밖에 나지 않으려고 눈치를 볼 수밖에 없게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가기 싫은 회식에 무조건 따라가는 것, 2차, 3차까지 따라가며 비위라도 맞춰보려 하는 등이 업무의 일환이 되어버립니다. 이 외에도 남들보다 일찍 출근하고 늦게 퇴근해야 성실하고 열심히 일한다고 인정받을 수 있고, 토요일은 당연하고 일요일까지 나와야 윗사람들 눈에 들 수 있다는 게 제가 겪었던 현실이었습니다. 물론 일이 너무 재밌고 성취감 때문에 열심히 하는 거라면 저도 적극 찬성이고, 저는 요즘에도 업무가 많거나 급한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서 주말에 종종 출근합니다. 그렇게 출근해서 큰 문제를 하나 해결하고 그 덕분에 팀원들이 주중에 조금 더 편하게 근무할 수 있다면 그 나름대로의 가치가 있어서 성취감도 느끼고 남들이 인정해주던 해주지 않던 제 스스로 만족하면서 퇴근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남들 눈치 보여서 주말에 나오고 그렇게 나와서 한다는 일이 대부분 단순 반복 업무이고 퇴근하면서 이룬 것도 없고 배운 것도 없다고 스스로 인정해야 하는 건 아무리 평가가 중요하더라도 지속하기엔 너무 불합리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에 비해 개발자로 사는 건 객관적으로 평가받을 수 있는 부분이 조금 더 많았습니다. 개발 일정에 맞춰서 잘 진행됐는지, 개발할 때는 클린 코드의 기준을 정해놓고 클린 코드를 위반한 적이 없는지, 서로 코드 리뷰는 몇 번씩 했는지, 새로운 기술에 대한 세미나는 몇 회를 진행했는지, 고객에게 제공한 프로그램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 문제를 며칠 만에 해결했는지 등 누가 봐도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기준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기준들도 해석의 여지가 있고 개발자도 사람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눈치도 봐야 하고 형평성에 어긋나는 것도 많습니다. 하지만 내가 객관적으로 우리 사업에 기여하고 회사에 가치 있는 존재임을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비교적 많기 때문에 사회생활을 못하거나 눈치가 없어도 실력만 갖고 평균 이상의 평가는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눈치를 그나마 덜 보고 업무 능력을 중점으로 평가를 받는다는 점에선 개발자로 사는 것에 매우 만족하고 동일하게 추천하는 바입니다. 세 번째, 선택권이 없는 인생. 마지막으로 제가 컨설팅을 그만둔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내 삶에 대한 선택권이 내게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첫째로는 일상적인 선택을 스스로 결정할 수 없었습니다.
매 주말 눈치 보면서 출근했어야 하니 약속 잡기도 어렵고 혼자서 쉬다가도 갑자기 나와야 하는 경우도 자주 발생합니다. 그리고 평일에 출근할 때는 내가 오늘 저녁을 어디서 먹을지 결정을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미혼이신 분들은 연애를 이어가기가 쉽지 않고 기혼자분들은 본인이 집에 가서 저녁을 먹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게 큰 현타를 가져다 줬습니다. 꼭 가정적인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최소한 내가 오늘 저녁은 집에서 가족이랑 먹을지, 회사에서 팀원들과 먹고 들어갈지, 아니면 혼자서 간단하게 해결할지 정도는 선택할 수 있는 게 권리라고 생각했는데 이것도 사치라는 걸 받아들이기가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건 일상의 선택들이고 어떻게 보면 사소한 선택들이라면 미래에 대한 선택도 개발자에 비해서는 많이 제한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개발자가 되고 나서 가장 만족스러운 부분은 해외 취업이 비교적 쉽다는 것입니다. 컨설팅 혹은 문과 성향의 업무는 한글이라는 언어의 제한을 크게 받습니다. 컨설팅만 봐도 정보를 제공하고 고객을 설득하기 위해서는 단순 정보와 논리뿐만 아니라 뉘앙스, 감정 등 많은 부분을 잘 읽고 만족시켜야 합니다. 이건 모국어로 해도 쉽지 않은데 갑자기 미국으로 이민을 가서 컨설팅 회사에 취직한다면 기존 실력의 반도 발휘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에 비해서 개발자는 기본적으로 개발하는 언어가 있기 때문에 실력과 경력만 잘 쌓아둔다면 비교적 쉽게 이직을 할 수 있습니다. 외국에서 새롭게 적응하고 사회생활을 잘해서 임원이 되는 건 컨설팅이랑 똑같이 어렵겠지만 최소한 개발 실력만 있다면 업무를 이어서 하는 데 큰 무리가 없다는 겁니다. 마치 차범근 감독님께서 동양인이어도 골 많이 넣어주니까 좋아하던데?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문화나 언어가 달라도 개발만 잘하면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게 제겐 훨씬 더 매력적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개발자로 산다고 해서 날마다 성장하고 평가가 공평하기만 하고 자유로운 출퇴근과 해외 취업이 쉽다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그저 상대적으로 봤을 때 이런 것들을 누릴 기회가 조금 더 있다는 것이고 본인이 의지를 발휘한다면 조금 더 성장하고 자기 삶을 직접 선택할 수 있는 권리가 주어진다는 얘기였습니다. 지금 당장은 취업만 되고 돈만 많이 주면 주말마다 출근하고 싶은 마음일 수 있지만 생각보다 초기에 콩깍지는 오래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직장이나 커리어를 고민 중이라면 한 번쯤은 현재 내게 충분한 돈, 예를 들어 1,000억 정도가 있다고 가정해보고 고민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런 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리는 없겠지만 그렇게 돈을 제외시키고 고민해야 비로소 내가 진짜 어떤 사람이고 뭘 중요시 여기는지 보기 훨씬 쉬워지고 그렇게 메타인지가 가능해졌을 때 조금은 더 만족스러운 결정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와 비슷하게 개발자로 전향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다른 장점들, 들어오기 전엔 몰랐던 단점들을 남겨주시면 모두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